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4월 16일 현재 시간은 오전 한 11시 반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앱으로 보는 주식세상 이헌상의 수급박스, 네, 수급박스를 통한 유망주를 잡아라. 오늘부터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영상을 좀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또 수급박스 이용하시는 분들 또 잘 활용하는 방법들 같이 설명을 드리고 또 종목도 좀 장중에 좀 발굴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면요. 자, 여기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고 있죠. 뭐 관심 박스, 수급 박스, 실적 박스. 그 다음에 여기 요약블록 만점, 이건 뭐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부분인데, 이 시간은 기본적으로 뭐 지수의 특별한 상황 아니면 지수는 패스하고, 네, 자, 지수는 패스하고, 일단 시총 상위 종목군들 양쪽에서 주목할 종목군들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여기 그 관심 박스라고 있죠. 예, 여기를 들어가세요. 네. 자, 관심 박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박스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코스피 있죠. 네, 코스피. 여기로 들어가 보세요. 네. 자, 코스피를 들어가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부터 시세가 나오는데, 삼성전자는 오늘 뭐 거의 보합이고요. SK하이닉스 마이너스 1% 뭐 큰 흐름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게 되면 그리고 일봉으로 보시면은 뭐 큰 흐름 없습니다. 삼성전자 뭐 플러스 반전. 근데 시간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 뭐 계속 가도 되겠고요. 자, LG화학 눈에 띄고요. 지금 현재 한 4.5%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보도록 할까요? 네. 좀 내려보시면 삼성 SDI, 뭐 카카오 이런 종목군들 눈에 띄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삼성 SDI가 지금 현재 4.7%, 카카오 2.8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양은블럭 한번 적용을 해보시게 되면, 자, LG화학은 지금 두 칸 정도 만들어지고 있고요. 삼성 SDI는 지금 양블럭이 만점이라는 얘기죠. 만점이라는 얘기는 오늘 자금 집행이 이쪽으로 전부 다 쏠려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성 SDI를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한번 들어가서요. 자, 오늘 현재가 화면 보시게 되면 양은블럭 오늘 만점입니다. 네, 오늘 뭐 굉장히 좋은 거죠. 수급 패턴 한번 볼까요? 수급 패턴은 금상첨화의 연속이 진행이 되고 있다. 금상첨화의 연속이라는 것은, 자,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수급 패턴상으로는 외국인 기관 투신 연기금이 모두 다 동시에 순매수를 계속 가담하고 있는 그런 패턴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적 추정치 간단하게 한번 지금 찍어드리면 2018년도는 뭐 최고 실적이었고요. 2018년도 고점 찍고 죽었던 거죠. 2019년도 4천억 작년에. 그래 올해는 한 7천억대 전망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올해 turnaround 하는 거죠. 그죠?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게 되면 오늘 양은 블럭 만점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전날에도 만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전날에도 매수는 좋았어. 근데 오늘은 만점 플러스 대량 거래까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자, 이거는 뭐 완전한 변곡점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추천드리고 저가에 사셔야 되는 자리는 이 자리를 얘기해 드렸어요. 여기. 자, 보십시오. 자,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는 얘기해 드렸죠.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지 않아요. <laughs> 매수를 하지 않아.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는 세 칸이면 충분해. 자, 그 다음에 최근에는요, 이거는 매집이죠. 뭐 한두 칸, 음의 블록, 의미 없다. 그리고 어제 오늘, 그죠? 어제 오늘 만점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는 자금 집행이 시작이 되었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는 코스닥 쪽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예, 코스닥에서는 쫙 좀 보시게 되면 이거 여러분들이 보시는 기본 시세예요. 뭐 펄어비스가 한 3% 오르고 있고, KMW 3% 오르고 있고, 스튜디오 드래곤 6.8. 자, 스튜디오 드래곤은 오늘 저희 수급박스의 양한 블럭 만점, KMW 다 포착이 됐는데 특히 스튜디오 드래곤 주목이 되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뭐 SK 머티리얼즈도 눈에 띄고요. 에코프로 BM도 자, 지금 현재 한 4% 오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양은 블럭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양은 블럭 들어가 보시면, 아, 오늘 자금이 어디로 많이 들어가? 자, 보십시오. KMW 오늘 만점, 그죠? 스튜디오 드래곤 만점, 그죠? 예, 에코프로 BM 현재 한 3칸 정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주목이 되는 놈들이죠. 자, 요것들 한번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저희 양블럭 만점 종목들 어떤 종목군들 포착이 되고 있는지, 자, 오늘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블럭 만점 들어가서요. 자, 첫 번째 웹캐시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튜디오 드래곤 나오고 있고요. 뭐 3위, 4위, 5위 쭉쭉 있는데 개인적으로 여기서 눈에 띄는 놈들, 자, 스튜디오 드래곤, 그 다음에 NHN, 한국사이버결제, 그 다음에 일진 머티리얼즈, 삼성, SDI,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YG엔터 눈에 띄시죠? 여기 YG엔터. YG엔터 최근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계속 사두시라고 그랬죠. 저희 회원님들도 계속 사드렸고 SDI 저점 다 잡아드렸어요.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튜디오 드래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오늘 요 실적 추정치는 여러분들이 한번 찍어보세요. 오늘 만점에 수급 패턴은 금상첨화 변곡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물론 이렇게 일시적으로 물량 나오는 거 있지만 이거는 매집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 대량 거래 만점이다. 자, 오늘 불봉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아까 얘기해드린 요거 한국 사이버결제, 그죠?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종목도 오늘, 자, 여기는 사실은 잘 보시게 되면 요거는 매집인 거죠. 그리고 오늘은 다시 변곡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바닥점에서 매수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오늘 변곡점을 포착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종목은 일진머티리얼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 자, 일진머티리얼즈 지금 현재 만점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일진머티리얼즈 만점. 자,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 중에서 일진머티리얼즈하고요. 플러스 L&F. 주목해 보십시오. 네. 자, 보시게 되면 오늘 만점이에요. 그동안에 뭐 가장 의미 있는 매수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그죠? 금상첨화가 나오고 있고, 실적 추정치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추정치 보시게 되면, 자, 작년에는 영업이익이 얼마였습니까? 한 460억 정도, 올해는 한 800억대 전망이 되죠. 자, 올해 돌아서는 거죠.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두들겨 맞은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잘 보시게 되면 오늘 만점 나온 애들 중에서 일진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뭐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 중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 어디 갔어요? 삼성 SDI. 그죠? 자, 삼성 SDI, 예. 그리고 그 외에 YG엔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G엔터는 최근에 계속해서 매수를 시켜드리고 엔터주들 후속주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최근에 YG엔터 블록을 한번 보시게 되면, 야, 이건 매집이죠. 그냥 너무 명확하게 매집이죠. 이거는 변곡점이고요. 자금이 계속 들어와요. 이거 다 매집이죠. 왜 들어올까? 네. 자, 중국 한한령 해제 이슈도 있고요. 자, 이번에 중국에서 컨텐츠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다. 이거는 중국 정부가 승인한 내용이 되겠죠. 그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적 추정치 한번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요. 작년에는 완벽한 적자, 순이익은 마이너스 246, 영업이익은 2018년도 198억에서 작년엔 거의 뭐 적자 직전인데 올해는 190억대, 내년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엔터주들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오늘 수급박스로 유망주를 잡아라. 앱으로 보는 주식세상. 요거는 여기까지만 오늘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부분은 뭐 한꺼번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뭐 직장인 분들도 또 수급박스 활용하시는 분들도 장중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다 보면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을 알게 되는데, 그거는 제가 추후에 또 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네.